이번에 공부할 작품은 송순의 10년을 경영하여라는 작품입니다. 10년을 경영하여 초려삼간 지어내니, 10년을 계획하여 초가삼간 지어내니, 나 한간 달 한간에 청풍 한간 맞지어두고 그 초가삼간에 나 한 칸, 달 한 칸, 맑은 바람 한 칸을 맡겨두고 강산은 드릴 데 없으니 둘러두고 보리라. 강산은 드릴 곳이 없으니 이대로 둘러두고 보리라. 이번에 공부할 시는 송순의 10년을 경영하여라는 작품이죠. 바로 이 시에서 말하는 경영하다라는 것, 경영하다라는 것은 계획하다, 준비하다는 뜻으로 초려삼간은 세 칸짜리 초가집, 보통 초가삼간으로 통하는 집을 지었다는 것입니다. 10년이나 계획을 했는데 세 칸짜리 초가집밖에 없다니 많이 검소했다는 것도 알 수 있죠. 그래서 화자의 안빈낙도하는 삶의 자세를 알 수 있습니다. 나 한간 달 한간에 청풍 한간 맞춰두고 그 초가삼간에 나 한 칸, 달 한 칸, 맑은 바람 한 칸을 맡겨두고 달과 청풍은 나와 같이 동일한 인격체로 대우받는 자연물입니다. 그래서 물아일체의 경지, 즉 대상과 자신이 하나를 이룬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인격체로 대우했으니 의인법이 사용되었습니다. 강산은 드릴 데 없으니 둘러두고 보리라. 강산을 드릴 곳이 없으니 이대로 둘러두고 보리라. 강산은 자연을 대표하는 것으로 대유법을 사용했습니다. 세 칸짜리 초가에 나와 달, 맑은 바람이 들어가고 나니 강산은 들어갈 곳이 없어 집 주변에 둘러두고 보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. 이 시는 안빈낙도, 안분지족, 물아일체, 물심일여라는 성어를 연상시키는 작품입니다. 참신한 발상으로 자연에게 방을 내어주겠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. 이 시는 전원에서 안빈낙도하는 삶을 살고자 하는 화자의 태도를 알게 해주는 작품입니다.